대부분의 사람들은 봄이 오면 어김없이 텃밭을 일구고 상추와 고추, 토마토 같은 채소를 곱게 줄 맞춰 심는다. 그리고 몇 달 동안 잡초를 뽑고 물을 주며 온갖 정성을 쏟지만 가을이 되면 시든 작물을 정리하고 다시 빈 땅을 남긴다. 그렇게 해마다 같은 일을 반복하면서도 우리는 왜 항상 새로운 씨앗을 사고 똑같은 수고를 들이며 또 한 해를 준비하는지 스스로에게 묻지 않는다. 봄부터 가을까지의 이 순환은 마치 채소를 기르는 것이 아니라 시간을 기계처럼 소비하는 일처럼 느껴지기도 한다. 하지만 우리가 몰랐던 것이 하나 있다. 그것은 바로 이 방식이 우리가 가진 땅과 시간의 진짜 가능성을 빼앗고 있다는 사실이다. 매년 씨앗을 사고 밭을 갈고 다시 심는 이 구조는 결국 긴 시간 동안 우리에게 아무런 자산도 남기지 않는다. 만약 우리가 이런 방식 대신 한 번 심고 수십 년 동안 먹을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든다면 어떨까? 단순한 채소밭이 아니라 땅과 햇빛, 계절의 흐름을 모두 활용해 오랜 시간 동안 자라고 열매를 맺는 식물들로 채운다면 그건 더 이상 농사가 아니라 하나의 기반 시설이 된다. 이것은 새로운 기술이 아니다. 오래전부터 존재해왔던 자연의 구조를 되살리는 일이며 우리가 다시 생각해야 할 삶의 방식이다. 이제 텃밭을 잠시 멈추고 새로운 시선을 가져보자. 한 해의 수확이 아닌 한 세대의 먹거리를 위한 준비. 지금 그 첫걸음을 함께 시작해보자. 이 글은 그 길을 안내할 것이다. 그 첫걸음은 생각을 바꾸는 것이다. 우리는 오랫동안 계절에 따라 움직이는 텃밭의 논리에 익숙해져 있었다. 그러나 지금 필요한 것은 일시적인 수확이 아니라 오랜 시간 지속 가능한 구조를 만드는 일이다. 그것이 바로 먹거리 숲이라는 개념이다. 먹거리 숲은 단순히 나무를 심는 것이 아니라 땅과 하늘, 그리고 시간까지 고려하여 식물을 여러 층으로 배치한 하나의 살아있는 시스템이다. 마치 숲속처럼 위에는 열매를 맺는 큰 나무가 있고 그 아래에는 중간 높이의 관목, 또 그 아래에는 땅 가까이에 자라는 덩굴과 키 작은 나무들이 어우러져 각각 다른 역할을 하며 공존한다. 이 구조는 햇빛을 서로 나누고 뿌리는 깊이와 넓이를 조절해 서로 경쟁하지 않으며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강해지고 풍성해진다. 게다가 이 시스템은 한번 설계하고 나면 매년 새롭게 준비할 필요가 없다. 처음 몇 해만 정성껏 가꾸면 이후로는 스스로 자라고 열매를 맺는다. 특히 지금 찬바람이 부는 2월은 시작하기에 가장 적절한 시기다. 사람들은 흔히 3월이나 4월처럼 따뜻한 날씨가 되어야 나무를 심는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나무가 아직 잠들어 있는 겨울에 뿌리를 내리도록 도와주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 2월에 심은 나무는 봄이 오기 전까지 서서히 뿌리를 내리며 준비하고 그 뿌리는 여름의 더위와 가뭄을 이겨낼 힘이 된다. 나는 처음 2월에 뿌리만 앙상한 나무를 땅에 심을 때 머릿속에서 끊임없이 지금은 너무 이르다는 목소리가 들렸지만 그 선택은 몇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내 식탁을 책임지고 있다. 이 시스템은 이론이 아니다. 실제로 가능한 구조이며 지금 당장 누구나 시작할 수 있다. 중요한 것은 용기 있는 첫 삽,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이라는 시간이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시작해야 할까? 먹거리 숲의 핵심은 단순하다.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서로 다른 높이와 역할을 가진 세 층의 식물로 구성된 구조를 만드는 것이다. 이 세 층은 각각의 위치에서 햇빛을 나누고 뿌리를 분산시켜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하며 시간이 지나면서 서로를 지지하고 보호한다. 첫 번째 층은 가장 위쪽에 위치한 나무들로 이른바 수관층이다. 여기에 적합한 나무는 대표적으로 사과나무, 배나무, 자두나무가 있다. 한국의 기후에서 잘 자라는 품종을 선택하면 겨울의 추위에도 견디고 여름의 더위에도 잘 적응한다. 특히 외성대목으로 접목된 나무를 선택하면 나무의 크기를 일정하게 유지할 수 있어 관리도 훨씬 수월하다. 두 번째 층은 중간 높이의 관목으로 구성되며 앵두나무나 밤나무 혹은 개암나무 같은 작물들이 여기에 해당된다. 이들은 위쪽 나무들의 그늘 아래에서도 잘 자라며 비교적 빠른 시기에 열매를 맺기 시작해 수확의 즐거움을 일찍 느낄 수 있게 해준다. 마지막 세 번째 층은 땅 가까이에 위치한 식물들로 다래나무나 오디나무처럼 반그늘에서도 자라고 열매를 맺는 덩굴성 나고도는 키 작은 나무들이 포함된다. 이들은 땅을 덮어 잡초가 자라는 것을 막아주고 토양의 수분을 유지하는 데에도 큰 도움을 준다. 세 층의 식물들은 따로 떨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조화로운 생태계처럼 서로를 보완하며 자란다. 이런 구조가 가능한 이유는 우리가 공간을 단순히 평면이 아닌 입체로 바라보기 때문이다. 이제는 밭을 두 줄, 세 줄로 나누는 방식이 아니라 똑같은 땅에서도 위아래로 겹겹이 수확이 가능한 구조로 전환해야 할 때다. 이것이 바로 자연이 우리에게 오래전부터 보여준 방식이며 우리가 다시 배워야 할 삶의 방식이다. 이처럼 먹거리 숲의 구조를 이해했다면 이제는 첫 삽을 뜰 시간이다. 그 시작은 가장 위층, 즉 수관층을 세우는 것부터다. 수관층은 이 시스템의 기둥이자 뼈대이며 전체 흐름을 이끌어가는 중심축이다. 2월이 되면 우리는 정원의 햇볕이 잘 드는 자리에 사과나무, 배나무, 자두나무를 각각 한 그루씩 심게 된다. 이 세 나무는 외성대목으로 접목된 어린 나무를 선택해야 하며 나중에 자라더라도 지나치게 커지지 않아 관리가 쉬워지고 아래층 식물에게도 햇빛을 충분히 나눌 수 있게 된다. 위치는 삼각형 모양으로 배치하는 것이 좋으며 나무 간의 간격은 약 4, 8m를 유지하는 것이 이상적이다. 구덩이를 팔 때는 표토와 심토를 따로 나누어 쌓고 바닥에는 물빠짐을 돕기 위한 자갈이나 깨진 도자기 조각을 깔아준다. 그 위에 삽 한 자루 분량의 퇴비를 넣어주는데 이 퇴비는 지금 당장 나무를 위한 것이 아니라 땅속 미생물 생태계를 위한 투자라고 할 수 있다. 이후 구덩이의 가운데에 흙을 약간 쌓고 뿌리가 고르게 퍼질 수 있도록 조심스럽게 배치한다. 중요한 것은 접목 부위가 최종 지면보다 약 10cm 위에 있도록 심는 것이다. 흙을 덮고 가볍게 눌러준 다음 가운데가 살짝 움푹 패이도록 만들어 물이 고이게 한다. 마지막으로 흙 위에 쉽지피나 나무 조각으로 만든 두꺼운 멀칭층을 덮되 줄기에는 직접 닿지 않도록 주의한다. 심은 후에는 한 그루당 약 20리터 이상의 물을 듬뿍 주어야 하며 이후 비가 오지 않는 주간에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물을 준다. 이렇게 심은 어린 나무는 눈에 띄는 성장은 없겠지만 그해 여름 동안 땅속 깊은 곳에 튼튼한 뿌리망을 펼치게 된다. 눈에 보이지 않는 이 첫 해의 준비가 바로 이후 20년의 풍요를 가능하게 하는 가장 중요한 밑거름이 되는 것이다. 이처럼 수관층이 뿌리를 내리고 나면 그 다음 해에는 두 번째 층을 더하는 작업이 시작된다. 2월이 다시 찾아오면 우리는 첫 해에 심은 나무들 사이의 공간을 살펴보게 된다. 바로 그 자리에 중간 높이의 나무들을 심어 숲의 층을 더욱 풍성하게 만드는 것이다. 두 번째 층에는 앵두나무와 밤나무 혹은 개암나무처럼 반그늘에서도 잘 자라고 열매를 맺는 관목성 나무들이 적합하다. 이들은 크기가 크지 않으면서도 여름철에 붉은 앵두나 밤송이처럼 눈에 띄는 결실을 보여주어 조기 수확의 기쁨을 안겨준다. 배치는 첫 해에 심은 수관층 나무들로부터 약 2, 4m에서 3m 거리를 두고 그늘이 너무 짙지 않은 방향을 택해 심는 것이 좋다. 심는 방법은 수관층과 동일하다. 흙을 파고 표토와 심토를 구분하고 바닥에는 배수층을 만들어주며 퇴비를 넣고 뿌리를 펼친 후 접목 부위를 높게 유지하며 심는다. 이후 물을 듬뿍 주고 멀칭까지 마무리하면 봄이 오기도 전에 새로운 생명이 조용히 땅속에서 준비를 시작한다. 이때 중요한 것은 수관층 나무들이 아직 어린 상태라서 충분한 햇빛이 아래까지 도달한다는 점이다. 따라서 이 시기를 활용해 중간층 식물들이 더욱 튼튼하게 자리 잡을 수 있다. 특히 남부 지역의 경우에는 무화과나 복분자나무 같은 작물을 추가로 심는 것도 가능하며 지역에 맞는 품종을 선택하면 더욱 풍성한 결과를 얻을 수 있다. 이 두 번째에는 본격적인 열매 수확은 아니지만 그 구조가 눈에 보이기 시작하면서 변화의 실감을 느낄 수 있는 시기이다. 작은 꽃봉오리가 맺히고 몇 개의 열매가 열리기 시작할 때 우리는 이 시스템이 실제로 작동하고 있다는 확신을 갖게 된다. 그리고 이 확신은 앞으로 몇 년간 이 길을 계속 걸어갈 수 있는 가장 큰 원동력이 된다. 그렇게 두 번째 해가 지나고 나면 이제 마지막 층을 채울 차례가 된다. 이 세 번째 층은 땅에 가까운 공간을 활용하는 단계로 먹거리 숲 전체 구조의 퍼즐을 완성하는 중요한 조각이다. 3년 차의 2월, 다시 추운 겨울의 문턱에 섰을 때 우리는 오디나무와 다래나무 같은 키 작은 나무들이나 덩굴성 식물을 뿌리내릴 자리를 찾는다. 이들은 반그늘에서도 잘 자라고 건조나 추위에도 강하며 무엇보다도 자라면서 자연스럽게 땅을 덮어주는 역할을 한다. 덕분에 잡초가 자라지 않고 땅속 수분이 오래 유지되며 여름철 강한 햇볕에도 토양이 쉽게 마르지 않는다. 이 식물들은 나무처럼 크지는 않지만 그 존재감은 결코 작지 않다. 이들을 약 1, 2m에서 1, 8m 간격으로 서로 비껴가게 심으면 자연스럽게 바닥층이 형성되고 숲 전체가 하나의 생명체처럼 유기적으로 연결된다. 심는 과정은 이전과 동일하게 정성스럽게 진행되며 그 위에 멀칭을 두껍게 덮어주는 것이 특히 중요하다. 다래나무는 조용히 줄기를 뻗으며 여름이면 작고 초록빛 도는 열매를 맺고 오디나무는 어린 가지마다 진한 보랏빛 열매를 달아준다. 이렇게 땅 가까이에 풍성한 생명이 자리를 잡으면 숲은 비로소 완성된다. 특히 이 시점부터는 열매 수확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며 단지 구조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매해 실질적인 수확을 기대할 수 있는 시스템이 된다. 새해 동안 꾸준히 쌓아온 층들은 서로를 지지하며 자라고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다양한 크기와 색깔, 맛을 가진 열매들이 조화를 이루며 익어간다. 이 시기의 텃밭은 더 이상 밭이라는 말로 표현하기 부족할 정도로 다채롭고 입체적인 생명의 공간으로 바뀌어 있다. 이제 우리는 단순히 작물을 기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작은 숲을 만들어낸 것이다. 하지만 이렇게 먹거리 숲이 제 모습을 갖추기 시작하는 시점에서 가장 조심해야 할 것이 있다. 바로 이 시스템은 단순한 나무 심기나 작물 재배가 아니라 전체 흐름을 고려한 설계라는 사실이다. 겉으로 보기에는 나무 몇 그루와 덩굴 식물이 조화를 이루는 평화로운 정원처럼 보일 수 있지만 그 안에는 반드시 지켜야 할 몇 가지 원칙이 존재한다. 첫 번째는 시기이다. 뿌리가 드러난 상태의 묘목은 추운 계절, 즉 2월 중순에서 3월 초 사이에 심어야만 제대로 자리를 잡는다. 따뜻해진 뒤에 판매되는 화분 속 나무들은 뿌리 성장이 제한되어 있으며 심는 순간부터 스트레스를 받기 때문에 땅에 잘 안착하지 못한다. 두 번째는 거리이다. 나무를 너무 가까이 심으면 뿌리가 서로 얽히고 햇빛을 두고 경쟁하게 되며 결국 강한 나무가 약한 나무를 밀어내게 된다. 수관층은 약 4, 8m 간격, 관목층은 2, 4, 3m, 그리고 바닥층은 1, 2m 내외로 거리를 유지해야 각 층이 제 역할을 하며 공존할 수 있다. 세 번째는 접목이다. 외성대목으로 접목된 나무를 선택해야 높이를 일정하게 유지할 수 있고 햇빛이 아래층까지 도달하게 되며 수확과 관리도 훨씬 쉬워진다. 표준 대목을 심으면 나무는 빠르게 자라지만 결국 그늘을 만들고 아래층 식물을 고사시키는 결과를 낳는다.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원칙을 무시한 채 열매가 많이 열릴 것 같은 묘목을 무작정 심거나 예쁘게 보이도록 식물들을 자유롭게 배치한 뒤 몇 년 만에 숲이 스스로 무너지는 경험을 하게 된다. 그래서 먹거리 숲은 계획 없이 흉내낼 수 있는 구조가 아니다. 이것은 계절의 흐름과 식물의 생태, 빛의 방향과 땅의 호흡까지 계산된 생명 설계이며 그 질서를 지킬 때 비로소 지속 가능한 풍요가 가능해진다. 이 원칙들은 제한이 아니라 자연과 함께 살아가기 위한 가장 정직한 방법이다. 이처럼 먹거리 숲은 단순히 나무를 심는 일이 아니라 하나의 철학을 실천하는 과정이다. 시간과 자연, 그리고 삶의 속도를 새롭게 정리하고 매일 반복되던 노동의 구조 속에서 벗어나 진정한 자립을 향해 나아가는 선택이다. 처음에 몇 해는 정성과 인내가 필요하지만 그 뒤로는 매년 과일이 열리고 그 열매가 가족의 식탁을 채운다. 매년 5월에서 10월까지 6달 동안은 제철 과일을 따서 바로 먹을 수 있고 남는 것은 말려서 저장하거나 잼으로 만들어 보관하며 겨울을 준비할 수 있다. 냉장고에 줄지어 놓인 과일 통조림 대신 직접 딴 오디와 앵두로 만든 작은 병 하나가 주는 기쁨은 비교할 수 없다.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이 모든 것이 마트의 가격이나 수입 과일의 유통사정과는 무관하게 우리 땅에서 우리 손으로 만들어졌다는 사실이다. 먹거리 숲은 단지 수확의 기쁨만을 주는 것이 아니다. 그것은 내가 이 땅 위에서 무언가를 창조해냈다는 실감이며 지금 당장이 아니라 앞으로의 삶 전체를 위한 투자이다. 몇 그루의 나무에서 시작된 이 구조는 시간이 지날수록 나무가 자라고 뿌리가 깊어지며 더 많은 열매를 맺는다. 이 시스템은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가치를 만들어낸다. 시장에서는 매년 수십만 원어치의 과일을 사야 하지만 여기에서는 스스로 기른 나무가 그 역할을 대신해준다. 하지만 진짜 수익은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라 마음속에 생긴 안정감에서 나온다. 더 이상 외부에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 먹을 것을 책임질 수 있다는 감각. 언제든 정원으로 나가 열매를 따고 나무 그늘 아래에서 계절의 변화를 느끼며 하루를 시작할 수 있다는 일상. 그것이야말로 진짜 자립이다. 이제 당신이 선택할 차례다. 만약 당신도 이 길을 걷고 싶다면 이번 2월에 단지 7그루의 나무만 심어보자. 3년 뒤 당신은 그 나무들 앞에서 그날의 결정을 스스로에게 감사하게 될 것이다.